아이에스티제이와 안면을 트지 않은 상황에서 접근하면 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정석적인 방법은 제삼자를 통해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정식으로 소개하는 것입니다.
학생이라면 적당히 인사하고 넘어가면 되고,
직장인이라면 통소명하고 명함 교환하는 정도면 됩니다.
그렇게 안면을 튼 후 처음부터 일 대일로 만나는 것은 비추천합니다.
아이에스티제이가 또다시 의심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삼자와 함께 놀러가는 전략을 택해야 합니다.
아이에스티제이는 제삼자를 믿고 상대에 대한 경계심을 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아이에스티제이에게 관심 있는 분은 제삼자와 같이 다닌다고 불편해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제삼자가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임시 보증해주는 사이라고 생각한다면 제삼자를 소중히 대해야 한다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 친한 아이에스티제이에게 플러팅하는 방법은 있을까요?
뒤늦게 아이에스티제이에게 호감을 갖게 됐지만 이미 아이에스티제이로부터 비호감 스택이 쌓여 기회가 차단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빠르고 합법적으로 비호감 탈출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아이에스티제이의 조언을 수용하고 달라진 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이에스티제이의 잔소리는 애정 표현과 같다고 이미 여러 차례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에스티제이의 비호감 스택은 대부분 상대가 그 잔소리를 무시했을 때 누적됩니다.
각자 나름대로의 사연이 있었다고 생각하지만 아이에스티제이의 비호감 스택을 제거하려면 일단 아이에스티제이의 조언을 전격 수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조언을 수용한 뒤 before and after를 말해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에스티제이가 이엔에프피에게 말하기 전에 생각해보고 말해라는 조언을
이엔에프피가 기분 나빠서 수용하지 않았다면
아이에스티제이는 자신의 잔소리를 흘려들었다는 것에 대해 실망하고 거리를 둡니다.
여기서 이엔에프피는 아이에스티제이가 왜 그런 직언을 했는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고칠 부분이 있으면 고치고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직언을 수용하기 전후 달라진 점을 말해주면 됩니다.
처음은 아이에스티제이가 의심해도 달라진 점을 계속 보여주면 서서히 신뢰를 주기 시작할 것입니다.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칭찬할 때 이렇게 해야 효과적입니다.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칭찬할 때 가급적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말해주세요.
예를 들어 아이에스티제이에게 귀엽다, 예쁘다라고 칭찬하면
아이에스티제이는 어떤 점이 귀엽고 깜찍한지 몰라서 뚝딱거립니다.
따라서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어린아이가 지나갈 때마다 생글생글 웃어주는 모습이 귀여워 라고 얘기하면
아이에스티제이는 귀엽다라는 추상적 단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에스티제이는 이런 과정을 통해 상대가 어떤 행동을 좋아하는지 셀프 딥러닝을 진행합니다.
그로 인해 끊임없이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선순환 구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ISTJ 뚝딱이 로봇에게 빠져든 분들께서 많이들 진입장벽이 높다고 합니다.
이는 아이에스티제이와 충분히 친분을 쌓지 않고 바로 썸 단계로 넘어갈 때 대부분 발생합니다.
아이에스티제이와 어느 정도 친분을 쌓는다는 것은 각자 거의 모든 인적사항을 서로 공유했다는 뜻입니다.
가족관계는 어떻게 되고 찐친과 주로 뭐하고 시간을 보내는지, 하루하루 어떤 일상을 소화하는지 얼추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런 딥한 관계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이 시간입니다.
사골 육수를 한 시간 끓인 것과 열두 시간 끓인 결과물은 차원이 다릅니다.
시간을 두고 차근차근 접근하면 아이에스티제이도 경계를 풀고 본인의 정보를 알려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이에스티제이와 더 빠르게 친해지는 방법이 있을까요?
일 단계 이상형이 있는지 물어보고 비교할 것.
호감 신호가 확인되지만 조금 애매모호할 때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이상형을 물어보면
이상형을 짝사랑 상대와 비슷한 모습으로 알려줄 수 있습니다.
설령 정반대로 나왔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는 본인의 호감 신호가 발각되는 걸 싫어해 숨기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짝사랑 상대에게 오히려 반대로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 친구에게 부탁해서 아이에스티제이와 몰아가기 후 반응 보기.
썸 타는 분위기로 몰아줄 친구를 구해서 아이에스티제이와 엮어준 후 반응을 봅시다.
만약 아이에스티제이가 정색하면서 거절하면 그건 호감 신호가 아닌 것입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뚝딱거리고 어쩔 줄 몰라 하면
호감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삼 단계 자신의 티엠아이를 제공했을 때 나중에 아이에스티제이가 해준다. 먼저 아이에스티제이가 느끼는 진정한 남사친 여사친은 많지 않습니다.
이십 대 대학생 때 만나서 친분을 쌓는 경우도 있지만
진짜 남사친 여사친의 경우 십 대 때 만나서 친분을 쌓은 경우입니다.
보통 그런 친구들은 서로의 흑역사를 목격하고 공유한 돈독한 사이입니다.
그래서 아이에스티제이가 함부로 이성 친구로 느끼기 어렵습니다.
반면 짝사랑 상대는 어떻게 대할까요?
제삼자가 봐도 아이에스티제이가 짝사랑 상대를 소중히 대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아이에스티제이는 너무 자신을 감추려다가
짝사랑 상대가 이 사실을 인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짝사랑 상대가 아이에스티제이의 호감 신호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당신은 텃밭을 가꾸는 초보 정원사입니다. 당신은 아이에스티제이라는 꽃을 처음 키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에스티제이라는 꽃은 처음에 잘 세팅해 놓으면 알아서 쑥쑥 잘 자라는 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초반에 다루기 까다롭다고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ISTJ 해바라기에 필요한 것은 꾸준한 광합성, 주기적인 수분 공급, 급성장할 때 받쳐줄 지지대 등이 있습니다. 초반에 이 해바라기를 어떻게 기를 것인지 파악하고 잘 조율한다면 중반부터는 알아서 잘 클 수 있습니다. 이렇듯 아이에스티제이와의 연애는 대부분 연애 초반 큰 어려움을 겪지만 이를 잘 극복하면 장기 연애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를 꽃 키운다는 역발상 느낌으로 접근하면 오히려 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영상을 통해 아이에스티제이의 잔소리는 애정 표현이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ISTJ 본인이 관심 있거나 잔소리를 했을 때 수용할 것 같은 사람에게 잔소리를 합니다.
물론 상대 입장에서는 다짜고짜 잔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만약 아이에스티제이의 잔소리를 납득할 수 없다면 합당한 이유를 통해 아이에스티제이의 의견을 철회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아이에스티제이는 대부분 오래 지켜본 후 잔소리를 하는 거라 반박당할 확률이 높지 않습니다. 만약 아이에스티제이와 썸을 타고 있는데 잔소리를 듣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에스티제이와 안 친할 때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약속을 잡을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어딜 놀러 가자는 말보다는 식사 약속을 잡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데이트 우선순위를 식사 일 순위로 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근사하거나 값비싸 보이는 곳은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리본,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된 맛집을 물색해 제안해봅시다. 혼자 밥 먹긴 좀 그런데 같이 가서 식사해보고 싶다는 말투로 제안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에스티제이의 거주지를 고려해서 빠르게 올 수 있는 곳을 정하면 성공 확률이 상승합니다. 첫 데이트할 때 식사, 디저트에만 집중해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Onul doshi chung hajushi yasugam sahabnada duk dak. Jeyang sang yul tong ha istj yui hon in shin go hashi gil gi one habnada I S T J World Membership A gaib hashi mayan. Secret yang sang. Bon indung fan yang sang. Vlog. A S M R dung. Total negaji benefit yul nu lil suit subnada. Uchuk sang dan card lul click hagaib haju se yor.